시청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제가 시작부터 육각형을 그린 이유, 신규 카드 로얄 고스트가 곧 등장을 할 겁니다. 그래서 로얄 고스트 반사경 도전이, 도전이 등장을 했고요. 지금 약 삼 분 뒤에 아, 시작이 되는데 무료 입장이 한번 주어지겠죠. 한번 주어질 겁니다. 그래서 보상은 자이상자, 마법상자, 그리고 전설상자, 마지막 십이 승 달성 시에 로얄 고스트를 얻을 수 있어서 광역 피해량과 초당 피해량, 근접 유닛인데 광역 피해량이 있어요. 단일 피해량이 아닌 광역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한 번에 제가 십이 승을 할 수 있을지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바로 오픈되면 달려보도록 하죠. Let's go! 아, 덱 보소. 큰일 났네. 어, 뭐야, 크리스마스 개꿀? 반사경으로 암흑마녀 두 개 넣어야겠는데 첫 장이 똑같아요, 참고로. 아, 로얄 고스트 뭐지? 안 써봐가지고. 저건 자이해골로 막는다고 치고 대포로 그냥 선으로 깔까? 아, 수비적으로 하면 조금 안 좋은데. 대포로 깔죠, 선으로. 어, 뭐야? <laughs> 뭐지? 잠깐만, 대기. 암흑마녀 붙는각? 힐을 여기다 쓰네? 암흑마녀 개꿀? 으어 으어 야야야야, 위험하다 이거. 아, 넣으면 안 되는데. 아이, 아, 실력 싫어? 뭐 하는 거야? 아, 엘리서 비슷해요. 근데 상대편이 힐 마법을 빼가지고 진짜 난리 났다 이거 진짜. 아, 어, 큰일 났다. 진짜 진짜 진짜, 진짜 큰일 났다 이거. 제발 형님, 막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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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주세요. 얍! 나이스. 됐어. 해골자이가 있어서 방어만 잘하면 돼. 아, 음악이 너무 이렇게 너무 반짝반짝한 거 아니에요 지금? 나 긴장되는데? <laughs> 잠깐만, 이게 뭐지? 은신인가? 안 보이는 건가? 기다려, 대기. 폭탄 타워도 그냥 수비용으로 미리 깔아놓고 들어오길 바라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역시 들어오네요. 여기 한번 넣어볼까? 로얄 고스트. 안 보이나? 으아 으아, 이게 광역이라고? 칼질하는데? 어, 투명해진다. 안 쏘나 설마? 아, 선공격을 못하네 상대편이. 아, 그러네요. 아, 오케이, 알았어 나 느낌. 우와 우와, 로얄 고스트 간다. 어그로 안 끌렸다. 개꿀. 빨리 유닛 빼라. 잠깐만, 이거 어떻게 어떻게 들어가야 되지? 아, 대기 서로 서로 거지 같아가지고 대기. 나 느낌 알았어 지금. 수비한 다음에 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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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방. 와, 저 때렸어야 되는데. 기다려 기다려. 얘 잡아야 돼, 얘 잡아야 돼. 붙으면 안 돼. 절 붙으면 안 되거든요. 절대로.
빼야 돼. 이거 유, 유도해야 돼. 유도해야지만 빵 터져서 짜이쟁각. 나이스. 어, 상대편도. 아, 이거 어떻게 이겨야 돼. 박쥐 얍. 잠깐만. 어어어어어. 야, 로얄 고스트 두, 두 마리 간다. 로얄 고스트 두 마리로 가버렸. 힐 써야겠다. 여기다가 힐 쓰고 예상해서. 아오 이러면 안 되는데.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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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저 잡고 엘릭서 이득 본 다음에. 아니, 되게 너무 서로 이렇게 나오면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진짜. 뭐 스펠이라도 제대로 주던가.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인간적으로? 아, 이거 어떻게 밀지? <laughs> 진짜 미치겠네. 기다려 기다려. <laughs> 쟤도 미칠라 그러고 나도 미칠라 그런다 진짜. <laughs> 마법이 없으니까 이게. 해골자리를 진짜 좀 잘라야겠는데? 뒤에 살려야 돼 이거. 힐마법 밀어가지고 넉백 시켰고요. 힐 안 들어오죠 지금? 아, 다 죽잖아 근데. 아, 아 이거 어떻게 이기라고 진짜. 난리 났네 이거 진짜. 해골자리로 한 방을 좀 가보죠. 아, 다 안 나오는데. 밀 방법이 안 나오는데. 저거는 잠깐만, 저거는 자른다고 치고 도박 한번 하자. 답이 안 나온다 진짜. 도저히 답이 안 나온다. 로얄 고스트를 막아주고. 저거 다 저걸로 네? 아, 로얄 고스트끼리는 못 때리네요 지금 보니까. 로얄 고스트끼리는 못 때리네. 아, 폭타. 아, 이거 해골자리 나면 또 힐 좋아. 야, 밀어, 밀자 밀자 밀자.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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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얼마 안 남았어. Yes! Yes! 야, 야, 잡아 잡아 잡아. 오케이! 타워 나가는 각! 끝나는 각! 첫 번째 승리. 나이스. 첫 번째 승리. 제가 집중을 해서 한 구 승이나 십 승까지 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이, 이건가? 비슷하죠 비슷하죠. 자, 이렇게 해서 아, 육 승 일 패. 아, 저 한 판도 실수해서 진 건데, 아, 자이언트 상자 일단 오픈해보고. 우와, 전설이 나오네 여기서. 로얄 고스트 겨사 좋구요. 겨사 열여덟 장만 모으면은 만레벨. 이천십구 년도에 가능하겠다 이거는. <laughs> 아, 로얄 고스트 잠깐만. 삼총사. 아, 마법 없고요 요번에도. 삼총사를 진짜 좀 잘 써야겠는데. 하, 삼총사를 가르면 엘바를 뺄 거고 삼총사에 육총사로 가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거 진짜 판단 어려운데. 일단 같은 방향. 로얄 고스트를 넣어도 괜찮을 것 같거든요 제가 봤을 때는. 로얄 고스트 역시나 상대편이 놓네. 아우, 어그로 실화? 안 좋은데?
오케이. 저랑 똑같이 뺐어요. 현, 현재 상대편 엘바 들어올 수 있기 때문에 대기. 아, 어려워. 이게, 이게 첫 장도 똑같아서 이기기가 어렵더라고요, 생각보다. 머스킷 맞춰서 빼주고, 분위기는 제가 좀 더 나쁘지가 않습니다. 후로 제가 빼서 엘바 빠질 것 같은데 머스킷 둘에다가 매직, 매직 들어갈까? 이거는 와, 상대편 잘하는데? 상대편 센스 있는 플레이. 이거 맞으면 안 되는데 조금 조금 맞는 게 지금 마법이 없어서 엘릭서 교환했고요. 어차피 똑같아요. 타워를 이용해서 막으면 되겠다. 삼총사 빼겠죠? 와, 엘릭서가 이렇게 딸려 내가? 아, 이거 못 이기겠다 이거. 아, 큰일 났다 이거. 답이 없는데? 엘바로 저거 막을 수 있나? 에라 모르겠다. 엘릭서가 너무 말려서 지금 제가 상대편 엘릭서 지금 풀일 거예요. 로얄 고스트 쪽을 막겠고요. 이거 왜 안 막냐? 로얄 고스트 아픈데? 미치겠다. 아, 이거 한 방을 노린다는 거잖아 지금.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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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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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빨리. 아이고 잘못 뺐다. 아이고 잘못 뺐다. 아이고 아, 아 너무 아픈데 이거. 잠깐만, 창고를 넣어야겠다 이거. 지금 시간이 없어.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로얄 고스트 광역이라서 너무 아파요. 한 대 때려준 센스. 엘바. 아, 애매한데. 아, 죽으면 안 되는데. 삼총사 빼야 되는데. 아, 분위기 너무 안 좋은데. 이게 어려워요 진짜. 뭐 제가 못하는 것도 있는데 어렵습니다 생각보다 진짜로. 아, 시간 좀 상대편 삼총사 빼는데 이거 짤짤이 해야겠다 그냥. 엘바로 들어가야 될 것 같아요. 아, 답이 없네. 엘바 그냥 들어가고 이거 올인해야겠다. 답이 없어. 아, 일 대일 갈 수 있으려나? 엘바 붙으면은? 센터에 삼총사 빠지면은 진짜 저도 위험해서 일단 일 대일 갈고요. 따라왔어, 괜찮아. 모르는 거 이러면 몰라. 아, 센터 삼총사인데 이거 백 퍼센트. 한쪽에 몰아, 이거 한쪽에 몰죠. 저쪽에 로얄 고스트가 빠지네? 앞쪽에 미니 페카 놓고. 아, 판단 잘해야 되는데 이거 진짜 큰일 났네. 쇼타임이 나오네.
아이고, 이거 어떻게 막냐 이거. 큰일 났네. 로얄 고스트도 지금 엄청 아픈데. 엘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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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붙어주세요 제발 형님. 엘바 반사경으로 가야겠다 이거. 답 없어 이거. 센총사 상대편이 지금 시간 주면 안 돼서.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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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센총사 될래나 이거? 아, 모르겠다. 도박해! 지면 지는 거지 뭐 어떡해. 오케이 오케이. 와, 이거 내가 지는 경기인데, 아, 마지막 판단으로 살았다. 와, 도박했는데 살았어요. 요번에는 마법상자 오픈해보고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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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전설. 와, 전설 왜 이렇게 잘 나? 미쳤어. 이거는 십이 승 달성 못해도 돼 진짜. 얼음법사 좋구요. 자, 이렇게 해서 일단은 일단은 십 승 이 패까지 왔습니다. 전설 상자 오픈을 하고 두 판만 이기면 되는데, 아, 겨자 나와라 겨자. 아, 진짜 얘는 버프가 돼도 안 땡겨. <laughs> 진짜. 두 판 남았습니다. 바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집중해서 좀 갈게요. 아, 번개 들어와 있네. 요번 판 좀 빡세겠다. 와, 이번 판 어렵겠다. 이번 판 겨사가 들어와 있단 말이야. 바바리안이 있어서 로얄 고스트가 이거 앞겨자 좀 잘 써야겠네요. 지금 보니까 그냥 바바리안 누차 그냥 통으로 겨자를 받고 순환을 좀 시키도록 하겠습니다.
Let's go.
반사경 겨자가 될래나 모르겠네. 상대편도 겨자 빼겠죠? 상대편 센스 보소. 안 좋은데 분위기? 좀 무리했나? 저 princess 살릴라 그럴 텐데. 후, 겨사 두 마리.
Yay. Bullseye.
괜찮아, 침착하게. 와, 센스 보소, 이 자식. 장난 아닌데요? 아, 이거 많이 맞겠는데? 흠, 얘, 얘 로얄 고스트 아픈데? 이게 스플래시 데미지라서 아파요. 뒤쪽에 빼네? 아, 번개로 좀 재미를 봐야 될 것 같은데. 순환하면은 잠깐만.
Bullseye.
백 퍼센트 제가 봤을 때는 지금 그거거든요? 야, 센스 보소. 기사 바바리안으로 방어를 좀 할 것 같은데 이득 많이 봤죠 현재? 바바리안 빼야 돼요 무조건. 토네이도 아니면은. 번개. 하지만 한방. 아우, 이거밖에 못 때리네. 한 방 더. 바바리안 그냥 가르고 번개질을 좀 해야 될 것 같은데 어렵네.
Yay.
로얄 고스트 한번 넣어주고, 예, 번개를 자르죠. 번개를 자르고 바바리안 겨사 넣고, 광역이기 때문에 바바리안도 잘 잡혔거든요. 이득 많이 보고 있어요. 자식 봐라. 그냥 로얄 고스트 찔러야겠는데, 아, 안 좋은데 분위기. 제가 번개질을 해서 자꾸 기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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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그로 끌어주고 번개가 들어올 것 같은데 느낌이 지금. 바바리안 상대편 잘하죠. 올라갈수록 잘합니다 상대편이. 번개 대기해야겠다. Princess가 지금 너무 많아서 번개 쓰죠. 약간 좀 무리돼 쓰긴 한데 Princess가 계속 냅두면 안 되기 때문에. 고스트 들어오나 지금? 번개 각을 좀 보고 있는 것 같은데 상대편이. 잠깐만, 기사 바바리안 그냥 생으로. 아이고 아이고 점프 클릭했다. 아, 난리 났다 이거. 아, 많이 따라오긴 했는데 아, 좀 불안한데. 바바리안 가르기. 아, 안 좋은데 이거 번개각 주는데 지금 큰일 났네. 제발 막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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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자. 막아야 돼 이거. 고스트 막아야 돼. 야, 고스트 센스 봐라. 아, 이거 어떻게 막아야 되지? Princess 잘라주고 상대편 실수했어요 살짝. 아, 어렵다 이거. 어떻게 이겨야 되지? 번개를 지금 쏘긴 해야 되는데 앞겨자 들어가자 이거. 앞겨자 들어가 번개 대기하겠습니다. 손에서 끌자 이거. 겨자 좋구요. 지금 분위기 나쁘지 않아. 로얄 고즈 어려운데 이거. 아, 이거 어떻게 잡아야 되냐. 큰일 났네. 바바리안으로 잡을 수가 없는데. 기사가 맞아주는 동안 뚜까뚜까질. 엘릭서 많이 뺐어요 그래도 요번에. 번개대기. Princess는 Princess로 잡고 번개대기 번개대기. 아, 미치겠네 진짜. 각이 안 나오네. 각이 안 나온다 이거 어떡하냐. 대기 대기 대기. 어그로 충분히 끌어주면은 뒤쪽에 아, 분위기 안 좋은데 지금. 한 대 맞아야겠는데 이거. 안돼! 아! 아, 두 대 맞는 것도 아픈데 이거 큰일 났네. 아, 이거 졌네요. 아, 재도전 해야 될 것 같은데. 말렸어요 지금 완전 상황이. 아, 저 왼쪽에 있는 Princess 끊어야 되는데 아, 어렵다 진짜 이거. 어떻게 해야 될지 모르겠다.
아, 지금 계속 푸시하는데 이거 못 이기겠는데? Princess. 아. 아, 그래서 지금 십 승 삼 패로 제가 재도전을 뛰어야 되는데, 어, 업로드 시간 관계상 제가 십이 승을 찍고 올리면 굉장히 시간이 늦어질 것 같아서 어차피 제가 이 카드를 얻고, 아, 이 카드를 이용한 다양한 컨텐츠를 해야 되니까 오늘 도전은 여기서 제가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어, 십이 승은 못하고 십 승 삼 패로 끝났는데 다시 제가 재도전을 해서 어차피 많이 소환하기 뭐 기타 등등 컨텐츠를 해야 되니까 저도 무조건 찍어야 됩니다. <laughs> 그래서 아, 열받아. 어렵더라고요. 은근히 굉장히 어렵습니다. 그래서 제가 십이 승을 찍고 다양한 컨텐츠를 준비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보통 못 찍으면 영상을 안 올리는데 지금 시간상 어쩔 수 없이 그냥 올려야 된다는 거. 아, 아쉽네요. 가시기 전에 재밌게 보셨다면 하단 쪽에 테드TV 구독하기, 알림 설정 한 번씩 부탁드리도록 하고요. 어, 열받아. 내일이나 내일 모레 십이 승 인증 해야겠죠? 기대 많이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피스.